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오늘은 최근 대선 공약에도 등장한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그것이 김프 매매에 어떤 영향을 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스테이블 코인, 특히 테더는 코인 시장은 물론 주식 뉴스에도 자주 등장하죠. ATM에서 꺼내고 카드 결제도 되고 외국인 환전 수단으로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저 역시 테더를 통해 매일 수익을 내고 있을 정도로 이제는 제 삶에서 빠질 수 없는 존재가 됐습니다. 테더는 단순한 달러 연동이 아니라 해외 송금, 무역 결제, 실시간 자금 전송까지 이미 광범위하게 활용되고 있어요. 테더가 이렇게 일상화될수록 원화의 영향력은 상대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터키 같은 나라들도 이미 자국 통화보다 테더를 더 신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일이 생기지 말란 법은 없겠죠. 이런 배경에서 나온 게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개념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이게 테더의 확산을 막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에요. 미국은 새로운 기술이나 시스템이 등장하면 빠르게 실행하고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보완합니다. 즉 행동에서 수정의 루트죠. 한국은 정반대예요. 법부터 정비하고 제도 만들고 내부 합의 끝나야 움직입니다. 심지어 대통령이 밀어붙여도 잘 안됩니다. AI를 봐도 그렇습니다. 요즘 갑자기 공약 남발 중이지만 이미 세계 주요국들보다 한참 뒤처졌죠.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처럼 여러 기업들이 각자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겠죠. 그러다 하나의 승자가 나타나겠고요. 아니면 모두가 망하던가. 이 과정에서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의 입김도 커질 겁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김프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지금도 업비트에 상장된 테더 가격을 보면 달러 환율보다 더 높거나 낮습니다. 이건 김프가 테더 가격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도 똑같이 김프가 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김프가 안 낀다면 국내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싸게 사서 해외로 보내고 해외에서 테더 사서 다시 국내로 가져오면 계속 김프 차익을 먹을 수 있다는 이야기 있는데 그거 시스템상 불가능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생기면 김프 매매가 더 쉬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환율이 너무 널뛰기라 김프 낮을 때 테더 사서 김프 높을 때 테더로 매도하는 전통 전략이 잘 안 먹혀요. 하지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생기고 거기에 김프가 낀다면 그때 환율 걱정 없이 김프만 보고 매매할 수 있겠죠. 즉 김프만 추적하는 매매 구조가 가능해집니다. 진짜 이렇게 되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차트가 곧 김프 차트가 되는 세상이 올 수도 있어요. 상당히 흥미로운 구조입니다. 사실 AI든 스테이블 코인이든 대한민국은 항상 헛방치고 뒤처지고 있는 느낌이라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테더 규제나 코인이 법 테두리로 들어오는 시기가 되도록 늦게 오기를 바랍니다. 왜냐면 그 전까지 저는 계속 지금처럼 수익을 잘 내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보고 답 드리겠습니다. 김프 세팅의 실전 전문가, 여러분의 가이드 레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